얘들아 안녕, 형이다. 형이 원래 유튜브 안 하려고 했는데 몇몇 애들이 자꾸 댓글을 달더라. 너희 때문에 한다. 너희가 나의 팬이 돼준 만큼 나도 너희의 팬이 되지는 못하겠다. 미안하다. 우리 그 정도 사이는 아니다. 오늘은 고프로 팔을 리뷰할 거다. 형은 이거 중고로 샀다. 그리고 지금 육 개월 넘게 쓰고 있다. 그리고 뒷광고 아니다. 내 구독자 봐라. 사십 명도 안 되는데 너 같으면 광고 주겠냐. 됐고 단점부터 얘기하자. 첫 번째, 너처럼 그리고 나처럼 배터리가 너무 빨리 단다. 오해는 하지 마라. 이상한 의미 아니다. 영상 풀로 틀어놓으면 한 사십 분 가는지 모르겠다. 이 점 칠 케이 기준으로 오십 분 정도 촬영이 가능하다. 용량은 이십 기가도 넘게 나올 거다. 근데 중간에 발열 때문에 계속 꺼지니까 정작 촬영할 수 있는 시간은 배터리 하나 기준 사십 분 미만이라고 보면 된다. 근데 내가 이거 써보니까 천팔십 버전으로 찍어도 한 시간을 못 찍는다. 그래도 이런 건 가방에 보조 배터리 들고 다니면 감당이 된다. 삼십 분씩 연속 촬영하는 것만 아니면 쓸만하다. 근데 만약 너희가 찍으려는 영상이 영화처럼 롱테이크로 삼십 분에서 한 시간씩 연속으로 찍는 거라면 사지 마라. 만약에 한 시간씩 찍을 건데 살려고 하는 거면 시원하게 귓방망이 셀프로 때리고 반성하는 게 나을 거다. 근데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내외로 끊어서 찍는 브이로그는 고프로도 괜찮다. 두 번째, 제발 셀카 모드가 있으면 좋겠는데 없다. 나는 이걸로 브이로그를 찍는데 셀카 모드가 없어서 짜증난다. 만약에 셀카 모드가 있으면 안 그래도 내 못생긴 얼굴이 조금이라도 잘 나오는 각도를 찾을 수 있을 텐데 이건 그 각도를 찾을 수가 없다. 마치 내 여친을 찾을 수가 없는 것과 같은 이치다. 근데 너가 만약에 잘생겼다. 이런 고민 필요 없다. 아무렇게나 찍어라. 고프로는 갤 이십과 달라서 내 얼굴을 최대한 있는 그대로 보여준다. 그러니까 너가 만약에 잘생겼다. 이런 고민하지 마라. 있는 그대로 나올 거다. 근데 너가 못생겼다? 허리 펴고 팬티는 비싼 거 입어라. 남자는 자신감이다. 형은 다이소 거 입는다. 세 번째는 켜지고 꺼지고가 지 맘대로다. 처음에는 이런 현상이 없는데 한 육 개월 들고 다니면 애가 노화가 오는지 아무 버튼이나 눌러도 갑자기 꺼져버리는 경우가 종종 있다. 분명 전원 버튼을 안 눌렀는데 응 꺼질게 하고 꺼져버린다. 네 번째, 밤에 찍지 마라. 만약에 너가 밤에 촬영하라고 고프로를 산다? 몇십만원 날렸다고 생각해라. 누구는 그러더라. 고프로 칠보다 고프로 팔은 야간 기능이 개선됐다고. 맞는 말이다. 근데 얘들아, 형이 고딩 때 수학 이십오 점 맞았는데 두 달 공부했더니 이십육 점 되더라. 그리고 엄마한테 점수 늘었다고 자랑했다가 위빙으로 명치 맞았다. 그때 내가 왜 맞았을까? 고프로 칠보다 고프로 팔 야간 기능이 향상된 건 맞다. 근데 내가 밤에 찍을 거면 왜 사지 말라 했을까? 명심해라. 나는 팬티 다이소 거 입는다. 다섯째, 용량이 크다. 자고로 남자는 뭐든 커야 되지만 파일 용량은 작은 게 좋다. 키 말하는 거다. 형은 팬티 다이소 거 입는다. 원래 카메라로 자주 촬영하는 애들이야 알겠지만 고프로 팔로 십 분 정도만 영상을 찍어도 용량이 엄청나게 커진다. 일 기가 우습게 넘는다. 그러니 파일을 옮기고 편집을 하고 인코딩을 하면서 파일 크기를 다 줄여야 되는 번거로움이 생긴다. 근데 십 분, 이십 분 넘어가는 영상은 줄였는데도 용량이 커서 업로드 하는데 한 세월이 걸린다. 나는 처음에 이걸 모르고 이십 분씩 촬영했다가 파일 하나 옮기는 데만 이십 분씩 걸렸다. 바로 이런 점 때문에 삼십 분 한 시간씩 영상을 찍을 용도라면 사지 말라는 거다. 배터리는 둘째치고 파일 용량을 감당 못할 거다. 여섯째는 소리 녹음이다. 고프로 팔이 소리 녹음되는 거 괜찮다. 나쁘지 않다. 근데 소니 액션캠이랑 비교해봐라. 영상 몇 개 찾아보면 차이가 확연하게 날 거다. 나도 이게 걱정돼서 고프로 살지 말지 고민됐는데 솔직히 문제될 정도는 아니더라. 소니가 겁나 잘 만든 거지 고프로가 못 만든 게 아니다. 서울대 간 옆집 아이가 잘한 거지 지방대 간 내가 못한 게 아니라는 거다 라고 말했다가 엄마한테 뒤지게 맞았었다. 너희 공부 안 하면 형처럼 된다. 그리고 소리가 작으면 편집할 때 키우면 되니까 별 문제 안 될 거다. 너무 까기만 했다. 이제 장점 얘기하자. 음...
첫 번째는 호신이다. 마운트랑 연결되어 있을 때 삼뚝 두 방이면 해결이 가능하다. 농담이고 괜히 액션 캠이 아니다. 보드 타거나 클라이밍 하거나 움직이면서 영상을 찍어보면 핸드폰이랑은 퀄리티가 다른 걸 알 수 있을 거다. 겔 이십이 야간 촬영은 고프로보다 좋은 거 확실하다. 근데 움직임 있는 촬영은 고프로 못 따라간다. 하긴 중고로 육십만 원이나 주고 샀는데 이런 거라도 잘 안 지키면 고소 먹어야 된다. 명심해라. 육십만 원이면 삼천 원짜리 다이소 팬티 이백 장 살 수 있다. 사기 전에 잘 생각해라. 고프로 장점 두 번째, 잘 안 흔들린다. 야간 촬영은 고프로 칠과 팔이 별 차이가 없지만 흔들림을 잡아주는 손떨방 기능은 차이가 많이 난다고 보면 된다. 만약에 역동적인 영상을 찍을 건데 손떨방이 강한 거를 원하면 무조건 고프로 팔이다. 아마 이번에 나온 고프로 구는 더 좋을 거다. 나는 거의 이 기능만 보고 고프로 팔을 샀다고 보면 된다. 역동적으로 운동하는 영상이나 움직이면서 풍경을 촬영할 때 아주 기가 막힌다. 셋째, 의외로 사진이 잘 찍힌다. 이것들이 고프로 팔로 찍은 사진이다. 근데 사진이 찍힐 때 바로바로 찍히지 않는다. 셔터를 누르고 일 초는 기다려야 된다. 이게 진짜 짜증나더라. 고프로 일곱 번째 단점에 이거 추가한다. 넷째, 타임랩스 기능도 있고 슬로우 모드 기능도 있다. 근데 영상 찍다 보면 생각보다 요긴하게 쓰인다. 다섯째, 음성 촬영 기능이 있다. 친구들한테 이거 보여주면 좀 신기해하는데 고프로 촬영하면 알아서 촬영이 되고 고프로 촬영 중지하면 알아서 촬영이 끝난다. 이게 은근히 개꿀 기능이라고 보면 된다. 대신 아무도 안 볼 때 해라. 사람들이 있을 때 하니까 뻘쭘하더라. 됐고 결론만 말하자. 고프로 팔 살 거면 이건 알고 가라. 첫째, 야간 촬영은 하지 마라. 둘째, 운동 영상 기가 막히다. 괜히 액션 캠이 아니다. 영상에 생동감도 있다. 셋째, 브이로그 용으로는 괜찮다. 근데 셀카 모드 안 되는 거 참고해라. 넷째, 파일 용량이 진짜 크다. 다섯째, 다이소 팬티 뒷광고 아니다.